한동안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온화한 날씨가 이어졌는데요. 이제는 추위에 대한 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낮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한낮에도 쌀쌀하겠습니다. 오늘 한낮 기온 11도에 그치겠고요. 주말에도 아침 기온이 1도까지 떨어지면서 찬 기운이 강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또 오늘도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. 중부와 전북, 경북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종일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. 이 물을 자주 마시는 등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. 오늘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겠는데요. 서울 11도, 대구 14도, 부산은 17도가 예상됩니다. 수도권 지역 낮부터 공기가 점점 탁해지겠습니다. 마스크를 꼭 챙겨 나가셔야겠고요. 경기 북부 지역 연천과 포천이 11도가 예상됩니다. 경기 동부 지역으로 일교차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겠고요. 경기 남부 지역 안성이 14도가 예상됩니다. 기온이 점점 내림세를 보이면서 다음 주에는 때이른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